부산시에서 도로개발 계획을 추진 중인데, 그렇게 되면 실학리 쪽부터 여기까지 연결되는 도로가 확장되면서 물건지로의 진출입과 외부로의 이동이 훨씬 더 원활해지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부동산 경매 전문 마이옥션 임장걸 아나라 과장입니다. 오늘은 부산 기장 바닷가 라인에 촌집 물건 보러 왔는데요. 경매 사건 소개 먼저 해드리겠습니다. 사건 번호 이공이삼 타경 이공칠이 주택이고요. 부산 기장군 죽성리에 소재하고 매각기일은 오월 이십일일입니다. 토지 면적 팔십칠 점 일이 평, 건물 면적 삼십일 점 일이 평이고 감정가 육억 이천만 원대에서 현재 일 회 유찰되어 최저가 사억 구천구백이십구만 팔천 원입니다. 여기는 제가 작년에도 임장 왔던 곳인데
지금 보이는 주택이 오늘 소개드릴 물건이고요. 붙어있는 건물 두 채입니다.
작년에 왔을 때는 중복으로 진행되다가 작년 팔월 십사일에 경매 취하되었고요. 당시 중복 경매 신청됐던 사건이 현재 진행 중입니다. 건축물 대장상 사용 승인일 천구백구십오 년으로 약 삼십 년 된 집인데 외관 상태와 규모를 봤을 때 주택 가치는 거의 없다고 보여지고 감정평가 금액도 건물 감정가가 전체 금액의 이 퍼센트, 토지가가 구십칠 퍼센트로 감정됐습니다. 기장 쪽에 바다가 보이는 경매 물건이 진짜 잘 없거든요. 그래서 이 물건 많은 분들이 관심 가지실 것 같은데 대략적 위치를 설명드리면 기장 오시리아에서 아난티가 있는 실학리와 해녀촌이 유명한 연화리를 지나면 물건지가 있고요. 여기 이 해안도로가 예뻐서 드라이브 즐기시는 분들도 많고 차량이 꽤 많이 몰리는 곳인데 이 해안도로는 너무 협소해서 차량 통행에 불편함이 조금 있었습니다. 이런 부분을 개선하기 위해서 부산시에서 도로개발 계획을 추진 중인데, 그렇게 되면 실학리 쪽부터 여기까지 연결되는 도로가 확장되면서 물건지로의 진출입과 외부로의 이동이 훨씬 더 원활해지겠습니다. 물건지 주변에는 관광 명소도 있는데 첫 번째로 죽성성당은 예전 드라마 촬영을 위해 지어진 드라마 세트장이고요. 이국적인 외관이 주변 경관과 어우러지는 게 아름다워서 관광객들이 많이 찾는 곳이고, 물건지와 인접한 죽성 드림 세트장인데요. 평일 낮인데도 역시 사람이 많네요. 근데 어, 이 정도 바람이면 태풍 아닙니까? 어? 두 번째로는 바다에서 보면 누런 학이 날개를 펼치고 있는 모습이라는 황학대가 있는데 가볍게 산책하기 아주 좋습니다.
죽성항 등대.
임차인 현황을 보면 최선순위 근저당권보다 전입일자가 빠른 임차인이 있는 것으로 나와 있는데 매각 물건 명세서에는 이천이십삼 년 유월 칠일자로 발급한 전입세대 확인서에 전입세대로 등재되어 있지 않다고 되어 있으니 진정한 임차인은 아닐 것으로 보여지지만 그래도 혹시 모르니 명확한 조사가 필요합니다. 최저가 대비 부채 총액이 많은 편이고요. 감정평가서나 현황조사서를 보면 조금 복잡한 사건으로 보이는데 저희 마이옥션에 컨설팅 의뢰하시면 꼼꼼히 체크해서 안전하게 입찰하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요. 오늘 보신 물건 관심 있으신 분은 문의 주시면 낙찰과 명도 성공적으로 진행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